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샬롬. 오늘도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그 믿음 안에는 하나님이 나의 삶에 함께 하신다고 하는 믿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도 가끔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조금만 더 알기 쉽게 함께 계시거나 깨닫게 하신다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조금 더 보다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말이죠. 마치 구약시대에 선지자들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던 것처럼, 혹은 이 세상에 성육신 하셨던 예수님처럼 무언가 강력하게 알거나 확실하게 알고 볼 수 있는 어떤 것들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는 믿음이 없어서라기보다 더욱 구체적으로 그리고 더욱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기 때문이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느끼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생각 속에서 오늘의 본문을 보면 오늘 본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은 부럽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그들의 그 출애굽 이후의 삶에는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매개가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본문에 기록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바로 그것입니다. 출애굽 이후에, 물론 이전에도 함께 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속해서 함께 하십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까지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여정을 이끄시고 그들의 모든 삶의 영역에 계셨습니다. 물론 애굽에서의 그 사백삼십 년의 세월을 보내는 동안에도 함께 계셨지만 이제부터는 계속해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 그들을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며 계속해서 그들의 삶에 나타나 보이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햇빛을 막아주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추위를 막아주신 겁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고 또한 이끌어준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언제나 그들과 함께였는데요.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다는 내용들이 이 모세 오경에 많이 나오는데, 출애굽기와 민수기 그 이외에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 출애굽기 사십 장 이 삼십팔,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매우 직접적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죠. 그들은 광야를 지나는 동안 좀 전에 읽은 사십 장 삼십팔 절에 보면 계속해서 눈으로 그것을 직접 보면서 그것을 따라서 행했다라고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어떤 의미가 있을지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앞길을 인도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금 더 정확하, 자세하게 얘기해 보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의 여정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줄곧 자신들을 구원한 하나님의 형상을 보기를 기대했는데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그야말로 자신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상징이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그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여정을 가까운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가게 하실 수도 있었지만 그 길로 인도하시지 않고 먼 광야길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아무런 준비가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을 만나면 마음을 돌이켜서 애굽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 광야를 가는 동안 그들에게는 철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했습니다. 그런 그들의 길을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며 오늘 본문에 보면 앞서 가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어, 견디기 힘들 그 힘, 아주 어려운 광야의 여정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 여정을 감당했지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대표적으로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구름 기둥은 추격하는 군, 애굽의 군대를 가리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군대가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기도 했죠. 게다가 성막을 완성한 후에는 구름이 그 회막 위에 덮이고 성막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충만하게 임하는 그런 경험도 했습니다. 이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그들의 광야의 이 여정을 온전히 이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자체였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은 그렇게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의 삶에 앞서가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또한 우리의 뒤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감싸 안아 보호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삶에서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험한 하나님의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도 날마다 경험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영원히 함께 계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영원토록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사랑, 상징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본문 잠깐만 띄워주시죠. 여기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제 번역된 말의 의미는 단순히 하나님께서 일정 기간 동안 그들에게 머무셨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지키실 뿐만이 아니라 그들을 계속해서 함께 하시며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과 계속해서 함께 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 때에도, 그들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다른 이 우상들을 섬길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침묵하셨던 기간이 있기도 하였지만 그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스라엘과 함께 계셨죠. 떠나지 않고 지켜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한 번 시작된 그 약속은 끊어지지 않고 영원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러한 것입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이 신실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이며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과 또한 그 마음과 그 사랑은 영원한 것을 분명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인간의 약속이나 그에 의한 잠깐의 동행은 정말 잠깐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은 영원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지 않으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의 삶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귀한 하루를 이제 선물 받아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귀한 하루의 삶에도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름 기둥과 불 기둥과 같은 또, 또 다, 오늘날에는 또 다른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믿으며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오늘도 귀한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를 가든지 앞서가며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말씀을 통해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날 이스라엘 자손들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도 그 은혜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가 주심도 감사합니다. 오늘 주어진 귀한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